근데 가장 중요한 걸 우리가 빠뜨렸네요. 전체 세대수가 어떻게 됩니까?
네, 저희는 434세대고요. 지하 3층에서 지상 27층까지, 그리고 타입은 84A 타입, 84B 타입, 그리고 107A 타입, 107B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예. 6개 동이죠, 그죠? 총 6개 동이고, 방향은 어떻게 위치하고 있습니까?
네, 6개 동입니다. 방향은 저희가 보시면은 이제 남서향을 보고 있는 게 있고요. 이쪽으로 보는 거는 네네 남서향 방향이고요.
아, 이쪽이 남서향입니까? 네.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 이렇게 보는 거는 남동향 방향을 보고 있고, 그리고 일부 세대는 정남향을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남동향. 예. 아, 그렇죠.
네.
저기 저 104동 쪽하고 103동 쪽이 정남향이 각각 하나씩 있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럼 혹시 저기 고층에서는 바다 조망도 되는 세대가 있을까요?
네, 고층에서 ocean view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제 107 타입에 저희가 B타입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이제 ocean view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아, 요쪽 방향으로, ocean view.
남서향 방향으로. 네. 그리고 84A 타입도 이쪽으로 보셨을 때, 예, ocean view가 나오고.
그렇겠네요. 그러면 요쪽 단지가 조금 더 인기가 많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런데 지금 저희가 보면 여기 옆에 풍호동 한림리치빌이 한 20년 정도 됐어요.
네. 네. 아,
그런데 여기가 15층 건물이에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 102동하고 103동 같은 경우는 이제 84A 타입이 지금 저희가 고층으로 또 올라가면 ocean view가 조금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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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아.